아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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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마 생각난다, 동마.
매일 달리는 악빠!
저 A조인데 짐을 이제 맡겼어, 짐을. 아니, 짐을 왜 이렇게 오래 맡기는 거지? 아, 이게 바람이 너무 차가워서, 나루 마스크를 발에다 썼습니다. 와. 화이팅! 야, 10km 뛰면 <laughs> 상금이 없나 본데, 이게? 아니, 고수가 없구나. 대구 마라톤이 딱 끝나니까 그 다음에 이제 동마가 있는데 저는 동마가 자봉이어서 그래서 그런가 달리기가 싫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이게 목표가 없으면 사람이 다 돼지나 봅니다. 하지만 매일 달리고는 있어요. 와, 얼마만에 한강인지 모르겠습니다. 화이팅! 화이팅! 아, 이게 오늘 같은 날 마스크 안 하고 이렇게 달리면 저는 모가지가 마식합니다. 기관지가 메롱이에요, 메롱. 자, 화이팅! 자, 페이스 좀 올려볼게요. 5분 40초인데 5분대 초반까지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10km 대회가 자, 10km 주자들입니다. 화이팅! 화이팅!
5분 5초 페이스. 화이팅! 아! 아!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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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인터뷰 한번 해도 될까요? <laughs> 머리띠 어디서 나셨어요?
제가 줬어요.
머리띠 어디서 나셨어요?
월드 샀어요.
샀어요. 와, 짱입니다. 페이스가 5분 5초. 화이팅! 호흡되는 거 보십시오. 5km 반환 5분 15초. 급수하러 가겠습니다. 파이팅입니다. 파이팅! 와, 뭐야? <laughs> 물이 없나요? 왜 이렇게 됐어요, 여기?
아, 물이 모르겠어요.
<laughs> 와, 이거 큰일 났는데? 와, 급수대 물이 없어. 큰일인데? 제가 C조 늦게 출발했는데 C조 마지막 조 출발했는데 제가 거의 5km니까 6분 페이스로 왔는데, 그러니까 못 달리는 분도 이제 지금쯤 여기를 지나가야 돼. 아직 많이 있어요, 10km. 근데 물이 없네. 저, 예, 오렌지런 욕 좀 먹겠습니다. 제가 봐서는. 자, 화이팅! 제가 코까지 막았더니 너무 답답해서 나루마스크는 코는 내렸어요. 그리고 입만 호흡하는 것만 제가 막았는데 훨 낫네요. <laughs> 이게 모든 걸 다 막아놓으니까 좀 답답했어요. 근데 콧구멍 열었더니 이제 좀 살 것 같습니다. 뭐 입은 편안해요. 또 나를 하자! 달리다 보니까 4분 40초 페이스가 오케이 4분 40초 7km 509. 물이 없는 거예요. 물 좀 많이 준비하죠. 영상 찍어도 될까요?
아니, 힘든 반대 같고.
안 돼요. <laughs> 아, 나오는 건 괜찮으신데.
겨우 평상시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.
아, 그래요? 짧고 굵게 한마디만 여쭤볼게요. <laughs> 목표 어떻게 돼, 목표?
아, 부끄러워서 그냥.
<laughs> 자, 파이팅 하시죠, 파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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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515. 자, 2km 나왔어, 2km. 근데 왜 나는 8.35냐? <clears throat> 파이팅! 아! 아, 이게 기관지 나쁘신 분은 꼭 보십시오. 아, 모가지가 하나도 안 아파. 그렇다고 호흡이 어렵냐? 안 어려워. 호흡. 하, 하. 졸라 편해. 나루마스크야. 나루마스크a1. 짱. 잊지마. 나루마스크. 9K 513.
자, 9km 지났습니다. 터널이네. 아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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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마 생각난다, 동마. 다 왔습니다. 자, 화이팅! 화이팅! 너네 똑같이 생겼어. 아, 쌍두 화이팅! 아, 다 왔습니다. 자, 자. 급수만 좋았으면 퍼펙트였던 오렌지런, 내년 지켜볼 거야!